안녕하세요, 아하입니다. 이번 영상은 방정식의 활용 두 번째 편이고요. 지난 시간에도 말했던 것처럼 속력에 관한 거, 그리고 농도에 대해서, 그리고 일의 양에 대한 문제, 이렇게 세 가지 문제들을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속력에 관한 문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속력에 관한 문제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은 이제 공식을 외워가지고 문제를 풀 거예요. 아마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 암기하는 공식들이 있는 걸로 아는데, 저는 이 공식을 외워서 보다는 연상 기억을 통해 가지고 떠올려 보고 스스로 식을 만드는 게 더 수학 공부를 하는 데에서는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 연상 기억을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하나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자면, 이 자동차 계기판 보시면은 이런 표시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속력을 나타내는 기호인데요. 이렇게 킬로미터 per hour라고 쓰고 이거를 시속이라고 읽어요. 시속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시간당 몇 킬로를 갈 수 있는가를 보는 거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100km per hour라고 하면 시속 100km다 라고 말을 하고, 이 아워가 1시간이니까 이 1시간 동안 100km를 갈 수 있는 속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30분 달리면 50km 정도 간다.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이 속력에 대해서 이 정도까지만 이해했다고 하면 속력에 관한 문제를 푸는 데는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즉, 이 속력은 킬로미터 per hour라고 쓰고 여기 밑에가 시간이고 위에가 거리가 되겠죠. 이게 시간, 이게 거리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거를 기억하기가 쉬우면 여기다가 대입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 속력이 100km인데 20km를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라고 묻는다면 속력은 100km고 20km 갔을 때 걸리는 시간, 시간을 모르니까 시간에다 x를 놓고 이렇게 문제를 풀면 x에 대해서 쉽게 금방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문제를 하나 풀어봐야겠죠? 지금 보시는 이 문제는 780m의 원형 트랙이라고 했어요. 그림을 그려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같은 출발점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출발을 한다고 했고, 예린이의 분속은 70, 채희의 분속은 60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양방향으로 서로 출발해서 몇 분 후에 만날까라고 했으니까 이 둘의 간 거리를 합하게 되면은 780m가 되겠죠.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출발했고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출발해서 둘이 만났다고 하면 이 원형을 다 돌았을 테니까 이 둘의 거리를 더하게 되면 이 780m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1번 예린이가 간 거리, 예린 거리 더하기 채희 거리를 하면 780m가 나온다. 그 단서를 우리가 식으로 만들어 봤고, 그렇다면 예린이랑 채희의 분속을 우리가 아니까 이 분속을 통해서 우리가 궁금한 몇 분 후 x로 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예린이의 분속 70이고 어떤 거리, 얼만큼 거리를 갔는지는 몰라요. 거리에 우리가 궁금한 x분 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거고, 채희는 60분속 x 그리고 얼마 갔는지 모르는 거리, 이렇게 두 가지를 우리가 또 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는 예린이 거리일 거고 여기는 채희 거리일 거예요. 우리가 지금 보니까 예린이 거리가 여기 있고 채희 거리가 또 여기 있죠. 이 식을 예린이 거리로 나타내고 이 식을 채희 거리로 나타내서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이걸 먼저 풀어주면 양변에 x를 곱해주면 70x는 예린 거리, 그리고 양변에 x를 곱해주면 60x는 채희 거리가 될 거고요. 그러면 예린 거리는 70x라고 그랬으니까 이 70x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고 채희 거리 60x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최종적으로 70x 더하기 60x는 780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130x는 780이 되고 x는 130분의 780 하면은 네, x는 다 끝내줬지만 이거를 한번 나눌 수 있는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고 이 13에 6배를 하니까 78 나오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6. 이렇게 풀어서 x는 6이 나왔으니까 6분 후 두 사람이 처음 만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속력에 관한 문제를 다뤄봤고요. 다음은 이제 농도에 대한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 농도에 대한 문제는 아무래도 이 속력에 대한 문제랑 다른 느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농도라는 거는 항상 나오는 게 물의 몇 퍼센트가 소금이다. 사실 이게 전부 다예요. 그냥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문제를 풀면 비커를 하나 그려서 여기에 물을 하나 담아주고 그 물에 뭐 소금이 얼마만큼 들어있다. 그러면 이 소금이 몇 퍼센트다. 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문제 풀어봐라. 그러니까 이런 식이니까 먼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보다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새롭게 알고 문제를 풀면 되는데, 농도는 기본적으로 소금물, 설탕물 이렇게 섞인 물 문제예요. 소금물로 예를 들어 농도라는 것은 소금과 물이 합쳐져 있고 그 중에 소금의 함량을 퍼센트로 나타낸 거고요. 이렇게 소금과 물이 있고 여기서 소금의 함량을 퍼센트로 나타낸 것이 바로 농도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금물이 200g 있고 이 중에 소금이 20g 있다고 쳤을 때 이 물의 농도는 220 이렇게 해서 10%의 농도가 되겠죠? 이번에는 물이 180g이 있고 소금이 20g이 있다고 할 때 이 소금물 같은 경우에는 소금이 20g, 물이 180g, 그리고 소금이 20g 해서 똑같이 10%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농도 문제는 소금물분의 소금을 퍼센트로 나타내는 기초적인 이 농도식을 알고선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하나 보시면 여기 8% 소금물 300g이 있다. 물을 증발시켜서 10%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할 때 증발시켜야 하는 물의 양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 나와 있는 것만 그대로 그림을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300g의 소금물이 있고 여기 안에는 뭐 소금이 얼마 들어가 있겠죠. 이거는 8%라고 했어요. 자, 똑같이 있는데 물을 얼마를 증발을 시켜서 이걸 농도를 10%를 맞춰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증발을 한다고 해서 소금이 날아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물만 날아가는 건데 그 우리가 날아가는 물을 모르니까 이거를 미지의 수로 놓자고 하면 이게 미지의 수 xg이 됐을 때 이 비커 안에 들어있는 소금물의 양은 300에서 x를 뺀 만큼이 될 거예요. 그죠? X만큼 증발을 했으니까 300 빼기 x가 이 비커에 남은 소금물의 양이 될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주어진 식에서 보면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았고 물의 양만 변했다라는 거를 단서를 삼아서 이 두 개의 식을 만들어서 풀어주면 됩니다. 자, 어떻게 풀어주냐. 먼저 여기는 300g 8%의 소금이 얼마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주어진 걸로 소금의 양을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먼저 300분의 소금 이렇게 하면 8%가 되더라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소금은 양쪽에다 300을 곱해주면 8% 곱하기 300. 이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0.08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24. 그래서 소금의 양은 24g이 되는 거고요. 여기 소금의 양은 똑같이 변하지 않았으니까 24g이 될 거고, 우리가 궁금한 이 x를 이제 풀 수 있게 되겠죠. 300에서 빼기 x의 24g 일 경우에 이거는 10%다 라는 거니까 양쪽에다가 300-x 곱해 볼게요. 24는 0.1 곱하기 x를 왼쪽에다 놔야 되니까 0.1x는 좌변에 있던 24를 우변으로 6 되겠네요. x는 60. 그러면 우리가 궁금했던 이 증발된 물의 양은 60g이 되겠죠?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농도 문제 한 개만 더 풀어보도록 할까요? 지워서 농도 문제. 18%의 소금물 200g과 12% 소금물을 섞어서 14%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이때 12% 소금물의 양을 구하시오. 12% 소금물의 양이 X가 되겠네요. 자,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200g 어디 소금이 얼만큼 있고 18%라고 했어요. 여기에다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궁금한 xg의 소금물이 있고 여기도 뭐 소금이 있을 거고요. 12%라고 했어요. 이거를 했더니 200 플러스 xg 여기에 뭐 소금이 또 얼마만큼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이 소금의 양도. 여기서 이제 x를 구해야 되는데 첫 번째 비커에 있는 소금의 양은 우리가 또 구할 수가 있어요. 한번 구해보면 200의 소금은 18%라고 했고 그럼 소금은 0.18 곱하기 200 될 거고 이렇게 첫 번째 비커에 있는 소금의 양은 36g이 됐고요. 우리가 이 두 번째 비커 양에 있는 소금은 모르고 여기에도 우리가 아는 36g에다가 모르는 소금을 더해서 이 비커의 농도가 14%가 됐다라는 건데 이걸 딱 보면은 방정식의 활용 첫 번째 편에서 봤던 그 나이를 맞히는 문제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이것도 결국에는 미지수가 두 개가 있는 거고 우리가 궁금한 미지수가 하나가 있으니까 여기에 우리가 모르는 미지수, 별로 궁금하지 않은 이 미지수를 통해서 이 x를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먼저 이 비커에 있는 소금의 양은 x분의 모르는 소금. 지금 첫 번째 비커의 소금이랑 두 번째 비커의 소금이랑 다르니까 이 두 번째 비커의 소금은 물음표라고 해가지고 나타내 볼게요. 12%. 물음표는 0.12x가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이 마지막 최종적인 비커의 소금물의 농도를 나타낸 식을 만들어 보면 일단 전체 소금물의 양은 200 플러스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소금의 양은 36 플러스 여기 물음표 0.12x가 될 거고, 이렇게가 14%다 라는 거잖아요. 이걸 또 풀어주면 36 플러스 0.12x는 이 14%는 0.14니까 이거에 200 플러스 x 되고, 0.12x는 28 플러스 0.14x, 그리고 여기 36 이쪽으로 빼면은 36 빼기가 될 거고, 다시 이 x를 좌변으로 옮기면 마이너스 0.14 더하기 0.12x x는 두 개 그냥 계산 바로 해버릴게요. 마이너스 8 되겠네요. 여기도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0.02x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바꿔주고, 이 0.02를 곱하기니까 여기 나누기로 해주면 x는 8 곱하기 2 해서 4, 400. 이렇게 해서 우리가 궁금했던 소금물 x의 양은 400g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문제를 이렇게 풀면서 왜 갑자기 저렇게 식을 쓰지? 라고 궁금할 수 있어요. 그거는 일단은 이 방정식의 활용을 처음 볼 때는 많이 생소할 거예요. 왜냐면 미지수는 분명히 x로 하나를 놨는데 또 모르는 수가 우리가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기 좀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미지의 수를 x로 놓고 또 모르는 수가 있으면 그 모르는 수를 저처럼 물음표를 놔도 좋고 어떤 단어를 써도 돼요. 우리가 궁금한 미지수 x, 그리고 또 뭐 궁금한 게 있다면 그걸 a로 놔도 되고, 뭐 물음표, 뭐 b 이런 식으로 아무거나 내가 원하는 뭐 문자를 하나 넣어가지고 만들어 주고요. 그렇게 해서 식을 나타내서 그 우리가 궁금한 미지수 말고 궁금하지 않은 모르는 미지의 수를 하나를 나타내서 이거를 궁금한 미지수로 바꿔버리는 작업을 하는 거죠. 마치 이 물음표는 0.12x가 됐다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물음표를 0.12x로 이렇게 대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은 결국에는 하나의 모르는 수로 만들어서 식을 바꿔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에는 생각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점차 점차 문제를 풀면서 이 스킬이 계속 쌓여가면 아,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아주 쉽게 생각할 수 있고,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어떤 응용 문제가 나오더라도 어렵지 않게 방정식을 풀 수 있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일에 대한 문제까지 다뤄보고 마치도록 할 거예요.
일에 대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일에 대한 문제를 풀 때는 딱 그 일의 양을 1로 놓고 푸는 게 중요해요. 그 일의 양을 1로 놓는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내가 일을 목표로 완성을 하는 만큼의 일의 양이 이만큼이라고 할 때 어떤 사람은 2일이 걸린다 그러면은 이만큼을 이렇게 2일에 걸쳐서 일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똑같은 일의 양인데 어떤 사람은 3일에 걸쳐서 일을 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사람이 하루에 이 일을 한 양을 보게 되면은 전체의 절반 정도를 했을 거고, 이 두 번째 사람은 3일 걸린다고 했으니까 전체의 3분의 1 정도 일을 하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했을 때 3일 동안 이 사람이 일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1이 됐을 때 이 일을 다 했다라고 할 수 있고, 이 첫 번째 사람은 2일 동안 일을 했다고 하면은 이제 2일 동안에 한 일의 양이 1이 딱 됐을 때 완성이 된다. 이런 개념으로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일의 양을 1로 놓고 문제를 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문제를 하나 또 풀어볼게요. 이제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갑은 12일이 걸리고, 갑은 12일이 걸리고 을은 15일이 걸린다라고 하면 하루에 갑은 12분의 1만큼 할 거고 을은 15분의 1만큼 하겠죠. 이렇게 했는데 6일 동안 을이 먼저 일을 했대요. 을이 6일 동안 일을 했고 그 다음에 갑이랑 을이 함께 같이 일을 해서 완성을 했다면 둘이 함께 일한 날은 얼마인가를 묻는 문제예요. 둘이 함께 일한 날이 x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선 식을 한번 붙여볼게요. 처음에 을이 6일 동안 일했다고 했으니까 을은 15로 6일 동안 일을 했고요. 그리고 을이랑 갑이 같이 일을 했다고 했으니까 을이랑 갑이 같이 일을 한 거예요. 만약에 하루 같이 일을 했다 그러면 이만큼을 하루 동안 같이 일을 했겠죠. 근데 얘네들이 며칠 일을 했는지 모르지만 며칠 일을 했더니 이 일이 완성이 됐대요. 그러니까 이 을이 일을 한 만큼, 그리고 갑이랑 을이 같이 일한 만큼, 이만큼 같이 일을 했더니 이 일이 완성됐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다 합한 게 바로 1이 된다라고 놓고선 식을 만들면 풀 수 있겠죠. 그럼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6, 15, 예. 자, 여기다가 좀 크게 써보도록 할게요. 15, 1x 는 1 빼기 15분의 6. 둘의 공배수는 간단하게 이거는 3, 5 곱해진 거고 이거는 3 곱하기 4 곱해진 거니까 이게 최소 공배수가 될 거고, 그러면 60이겠네요. 그러면은 이 지금 15와 12의 공배수는 60이니까 양변에 60을 곱하도록 할게요. 양변에 60을 곱하면 4x 더하기 5x는 9 곱하기 4. 이렇게 x가 4가 나오고 결론적으로 둘이 함께 일한 날은 4일이다 라고 문제가 풀어지겠네요. 이 일 문제는 참 쉽죠? 일단 이 1차 방정식의 활용은 아무래도 농도에 대한 문제와 속력에 대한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어떤 문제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우리가 모르는 미지수를 x로 놓고 4를 붙이는데 이 4를 붙이면서 또 모르는 수가 나온다. 그랬을 때 저처럼 물음표를 놔도 되는데, 물음표를 놓으면은 아무래도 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더 편하게 뭐 A라는 문자를 넣어도 되고 뭐 별이라는 문자를 넣어도 되고 동그라미를 넣어도 되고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편한 문자를 하나를 대입을 해서 그 문자가 x로 나타낼 수 있게끔 만들어 준 다음에 4를 붙여놓은 곳에다가 대입을 시켜주면 이 미지수를 풀 수 있게 될 거예요. 이거는 근데 사실 많이 풀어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많이 풀어보면서 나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아서 익히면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 1차 방정식을 풀면서 기죽지 마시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계속 제가 풀었던 문제들을 어떻게 풀었는지 이 과정들을 하나씩 하나씩 계속 곱씹으면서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똑같이 따라하다 보면 언젠가는 아, 이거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해서 제가 푼 문제 말고도 다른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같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1차 방정식 활용에 대한 영상 다 끝났고 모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